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이 입찰 특혜 논란으로 법정 공방에 또 감사원이 현장 조사까지 나서 앞길이 막막합니다. 여기에 한수원이 도의원과 시민단체를 고소하면서 도의회가 전면전을 선포했는데요. 그런데도 전라북도는 뒷짐만 지고 있어 수상태양광 사업이 장기 표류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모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군산에 설립한 새만금 솔라파워, 육천육백억 원 규모의 삼백 메가와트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을 추진하면서 특혜 의혹과 환경오염 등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는 불공정 입찰 논란으로 탈락업체가 입찰 절차 중지 가처분 신청을 내 심리가 진행 중에 있고 경찰에 고발까지 한 상황. 사정이 이러자 감사원이 현장 감사에 나서고 정치권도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한수원이 지분을 팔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 솔라파워가 이런 문제를 제기한 도의원과 시민단체를 허위사실 유포로 맞고소에 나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의회는 새만금 솔라파워가 재생에너지 사업 문제를 지적한 조동용 도의원을 고소한 것에 대해 규탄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사익 추구하는 거리가 먼 조 의원의 공익적 활동에 대해 한수원이 새만금 솔라파워를 앞세워 고소로 대응한 것은 의정활동에 재갈을 물리는 몰상식한 폭거라는 겁니다.
한수원이 단 한 번도 저희들의 기자회견 내용이나 또는 방송토론 내용에 대해서 해명을 한 번도 공식적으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조건적으로 형사고발이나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은 도저히 공공기관의 산하 출연회사로서 납득할 수 없습니다.
도의회는 개별 의원의 문제가 아닌 전체의 문제로 보고 한수원을 상대로 강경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혀 전면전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처럼 고소와 고발로 얼룩진 데다 정치권까지 나서 당초 내년 사월 완공 목표였던 수상태양광 사업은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판매할 송전선로 건설마저 유찰을 거듭하고 있어 배분이 정해진 수상태양광 이 단계 구백 메가와트도 이천이십오 년 완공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수원의 무리하고 불공정한 입찰 과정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갖고 있고, 또한 이 문제는 수상태양광 전체 문제를 오히려 늦춰줄 수 있는 그런 우려를 어, 심각하게 낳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새만금 개발청과 전북도는 불공정 논란을 부를 수 있다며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고소고발에 발목이 잡힌 수상태양광, 장기 표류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케이씨엔 뉴스 모영숙입니다.